2022년 1월 1일 10시입니다. 10시. 오늘은 새해 첫날인데 길이 정말 한가합니다. <laughs> 천조국 장교님 부부 모시러 갑니다. 공항에. 오늘 제가 새벽 산행을 하기로 계획을 세웠는데 집사람이 몸살이 와갖고 지금 3일째예요. 그렇게 온몸이 아프다 그래요. 원래 건강하던 사람이 아프면은 좀 문제 있죠. 정말 하루도 안 쉬는 우리 집사람 건강인데 이번에는 좀 몸살이 아주 심하게 왔습니다. 애들 택시 타고 오라고도 할 수 있지만 새해 첫날 그래도 애비 보러 오는데 공항을 마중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가는데요. 원래 딸내미도 가기로 했는데 딸내미가 배신 때렸어요. <laughs> 올해가 임인년이라고 호랑이띠라 그러죠. 예, 우리 형이 62년 호랑이띠입니다. 이번에는 그 호랑이가 검은 호랑이라고 세계에 몇 마리밖에 없다고 얘기하고 뭐 사주풀이 해놓은 거 이런 걸 많이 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많이 봤는데 누구나 마음가짐이겠죠. 마음가짐. 어떤 기운을 줘도 그 기운을 받지 못하면은 아무 소용이 없듯이 아무리 고난이 찾아와도 우리가 이겨내는 게, 오늘 제가 2022년 다이어리 첫 장을 열어서 사자성어 세 가지를 적었습니다. 견고하게 흔들리지 말자라는 얘기하고 힘을 합치면은 산을 옮길 수 있다는 말, 그 다음에 쥐와 고양이가 같이 있다, 도둑과 도둑을 잡는 사람이 같이 있다라는 그런 세 가지 사자성어를 쓰면서 많은 생각을 했죠. 저도 어느덧 64년생이니까요.
58이 되는 거죠. 58. <laughs> 참 세월 빠릅니다. 손녀도 보고 이젠 큰아들 부부도 올해 좋은 소식을 준다고 했으니까 또 기다려 봐야 되고 그렇죠. 누구나 삶에 있어서 고난의 그 길은 누구나 있죠, 그죠? 평범한 길을 살 수는 없죠. 저 역시 마찬가지죠. 21년 세월 동안 굴곡진 삶을 살다가 다시 미국 와갖고 지금 아까 노트를 세어보니까 7권이 돼가요. 6권을 썼고 7권째를 이제 기록을 하는 거예요. 세월이 그만큼 빠르다는 거죠. 딸내미는 어느덧 대학을 갔고 조만간에 남친도 만나고 결혼한다는 얘기가 나오겠죠. 그렇게 세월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마지막 날 딸내미하고 새벽 그 산행을 하면서 얘기를 많이 했어요. 저는 공부할 때가 최고 쉽다. 아빠는 너무 힘들게 공부를 했기 때문에 빨리 공부를 끝내고 돈 벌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지금 애들은 뭐 그렇게 힘들게 공부하는 것도 아닌데 부모가 돈 다 대주죠. 학자금 다 융자 나오죠. 그래서 제가 대학 4학년 때 군대 갔다 와서 시작한 거 아니에요, 사업. 딸내미한테 그런 얘기를 했는데 자기들은 그때 다 지금 자체가 힘든 거죠. <laughs> 그래서 언제든지 와라, 공부하기 싫으면. 아빠 엄마가 있으니까. <laughs> 한국까지 가게가 5개인가요? 식당만. 제가 하는 사업체 빼고 뭐 어디 골라서 카운터 보면은 뭐 시간표 해주겠어요? 엄마가? <laughs> 여기는 지금 10번 후레이입니다. 미국 LA에 있는 10번 후레이. 이게 10번이 산타모니카에서 뉴저지, 뉴욕 어디까지 간다 그랬나요? 뉴저지 어디까지 간다 그랬나요? 이 동서를 횡단하는 도로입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미국 처음 와서 영주권 받고 이렇게 모든 게 이루어지면은, 영주권 받으면 이었을 거예요. 제가 목표가 10번 타고 대륙 횡단을 하겠다. 그게 애들하고도 약속이었고 저하고 저 자신하고 약속이었는데 그게 안 됐습니다. 이게 10번 후레입니다. 10번 후레. 저쪽이 보이는 건 베버리힐즈. 많이 살았죠. 저기 미국에서 21년 동안 최고 많이 산 동네일 거예요. 두 번째 와서 5년이라는 세월 살았고, 그 전에 제가 한 2년 살았고요. 합이 7년이네요. 오늘 석양이 정말 일출이 이뻤어요. 구름이 아주 이뻤죠. 제가 안 올라가고, 오늘은 우리 벨라네 작은 아들 부부가 벨라를 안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방, 뭐 이 멜빵 같은 데도 이렇게 넣어갖고 가는 캥거루, 제가 볼 때 캥거루 그 멜빵 같은 건데요. 거기다 벨라를 안고 산을 갔다 왔는가 봐요. 우리 가족들 중에 이제 유일하게 새해 첫날 산에 가서 기도하고 왔네요. 제가 딸 통해서 고프로라는 카메라를 샀어요. 고프로. 유튜브들이 그 구매 대상이라고 그랬다는데, 그 고프로가 아니에요. 써보니까. 녹화도 짧고 배터리도 빨리 닳고 한 30분 촬영하니까 배터리가 나가는 거예요. 제가 아직 사용할 줄 몰라서 그런지 연속으로 촬영을 하니까 나중에 옮겨보니까 10분인가 11분 단위로 잘렸더라고요. 제가 그 유튜브와 페이스북 일기, 그 다음에 틱톡에다가 보고 싶은 영상, 그 다음에 각 가게들 인스타그램에다가 올리는 거, 그 다음에 옐프, 구글은 제가 옐프는 영어 때문에 리뷰를 못 쓰고 사진만 올리고요. 구글은 한글이 다 리뷰 쓸 수 있게 돼 있어서 구글을 상당히 많이 가는 곳마다 제가 구글을 그 업체들을 올려줘요. 그러니까 제가 장사를 해보니 알잖아요. 장사가 얼마나 힘든지. 그래서 리뷰 하나가 올라오면은 기분이 좋은 그런 마음을 알죠. 그래서 제가 어느 집을 가도 제가 잃어버리지 않는 한 리뷰를 올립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게 나 자신도 돕고 남도 도우는 요즘 같은 SNS 시대에 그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 405를 타죠. 10번 타고 405를 타면 홀수잖아요. 그 405는 남북으로 이어지죠. 그럼 그걸 타면은 LAX 보이죠? LAX 공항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 SNS를 하면서 저 자신이 간접 광고가 되는 거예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제가 어느 그 맨하탄 비치에 있는 유명한 카페, 24시간 하는 카페인데요. 아메리칸 식당이죠. 카페라기보다. 거기에 사진을 한 장 올렸는데 조회가 250만 명이에요. 250만 명. 유튜브에서 250만 명 정도면은 돈을 어마무시하게 벌겠죠. 그죠? 제가 그걸 보면서 아, SNS 힘이 이렇게 크구나. 특히 요즘같이 이렇게 집콕하는 시대에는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자. 와, 405가 이렇게 똥 뻥 뚫리고 공항처럼 도로가 공항 활주로 같이 되는 걸 처음 보네요. 야, 다들 올라간가 봐요. 길이 막힐까 봐 조금 빨리 나왔는데 가서 좀 기다려야 되겠네. 그래서 제가 얼마나 절실하게 비즈니스를 했는지 나타나 있는 거는요, 저 인스타그램 들어와 보면 압니다. 특히 형제갈비. 형제갈비가 15년 5월 달쯤에 오픈을 했죠. 근데 술 라이센스 없어갖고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SNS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이제 사진을 올리기 시작했는데 제가 작년이래죠. 어제죠. 어제부로 5,000장을 넘겼어요. 그 인스타그램에 사진 올린 게. 저도 그걸 보면서 참 대단했다란 얘기밖에 안 나와요. 근데 그 뒤에 한 지금 춘천 닭갈비, 동해 막국수 아직 1,000장이 안 됩니다. 횟수로 보면은 한 2,000장, 형제갈비 생각하면 한 2,000장 이상을 올려야 되는 상황인데, 그만큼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절박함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죠. 카페, 양산박 200장도 안 되고요. 카페는 지금 제가 굉장히 노력을 해서 지금 300장을 넘겼고, 제가 올해 목표는 춘천 닭갈비, 정성의 동해 막국수, 내실화 다지는 거예요. 그 원년으로 삼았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못 올려도 올해 안에 1년 동안 사진을 2,000장은 올리자. 그게 지금 목표고요. 그 다음에 양산박은 자리가 빨리 잡혀갖고 조금 더 제가 느슨한데, 거기도 1,000장을 넘기는 게 목표. 갤러리 카페는 일단 정성이 그림만 올려도 100장을 올릴 수 있거든요. 지금 공개를 못하게 해서 그런데, 카페도 1,000장. 그러니까 1,000장, 1,000장, 동해막국수, 춘천 닭갈비 2,000장. 지금 한 800장 넘게 올려져 있을 거예요. 제가 많이 올렸어요. 그게 올해 목표입니다. 그리고 다 4개 식당들의 내실화, 빨리 정상화 시켜서 대박집은 아니래도 좀 남들보다 더 직원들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가게가 되기를 바라는 거죠. 지금 캘리포니아는 모든 employee들은 15불 미니멈 페이가 측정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기술 좀 갖고 있는 이런 친구들은 좀 올려줘야 되는 게 현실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인원이 25명 넘어가지고 형제갈비 같은 경우는 계속 임금을 따로 조그만 가게보다는 더 줬죠. 근데 이제는 작든 크든 똑같이 됐어요. 그래서 올려줘야 되는 현실에 직면했죠. 그러려면은 가게들마다 내실화를 따져서 수익을 내야죠. 적자나는 상황에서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굉장히 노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그 내실화 원년으로 지금 더 이상은 <laughs> 벌리지 말자. <laughs> 그게 정말 바이러스 2년, 술 없어서 1년 반, 그거 빼고 나면 6년 중에 얼마예요? 근 2년 정상 영업을 했는데 뭐 여러 가지 도움으로 이렇게까지 왔네요. Payroll 2주마다 payroll 정리하는 걸 이래 보면요. 저는 안 해요. 와이프가 하는데 CPA에 가야 될 거는 이제 우리 아들이 하고요. 머리 지나요. <laughs> 아시죠? 미국 계신 분들은 알죠. Time card. Time card 2주마다 정리하는 것도 장난이 아니에요. 요즘 뭐 POS에서 다 하긴 하는데 그 POS에서 자동으로 계산해 주는 걸 저도 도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심도 있게 검토해서 하려고 그래요. 자꾸 안 좋은 일들이 생기니까요. 그리고 캘리포니아에 이제 그 올해 법들이 바뀐 거에 보면은 대표적인 게 이제 그 자바시장 그 피스당 또 단가를 쳐줬어요. 임금을. 그렇지 않으면 그냥 시간 때우고 있으면은 그걸 어떻게 할 거예요. 근데 그걸 못 하겠어요. 이제 무조건 그냥 한 시간 앉아 놀더라도 시간 페이를 줘야 돼요. 그러면은 물량 생산이 되겠나요? 이제는 뭐 제가 볼 때 로봇을 투입해야죠. 그게 최고 지금 문제고요. 이런 그 종업원을 고용하는 업주들은 950불만 그 미납이 되면요, 체납, 임금 체불이 되면은 바로 그냥 형사입건까지 되는 걸로 노동법이 바뀌었어요. 아니, 형사입건이 아니라 그 재산의 압류를 걸 수 있는. 세상 참 그렇죠. 뭐 장사가 안 되면 일주일 월급 못 줄 수도 있죠. 돈 융통을 못하는 업체 같은 경우는 참 돈 싸들고 비즈니스를 해야 되는 시대가 왔는데요. 그만큼 치열해진다고 봐야죠. 여러 가지로.
어중간하게 하는 데는 다 문 닫아야 될 것 같고, 가족 경영하는 뭐 소규모 비즈니스는 예, 뭐 그런 거에 문제가 없으니까 갈 것 같고, 그다음에 대형화된 매장이나 식당들, 그다음에 뭐 어마무시하게 장사 잘 되는 집들은 예, 문제 없을 거예요. 근데 정말 어중간한 그 비즈니스들은 참 어려울 것 같아요. 법이 점점 희한해져요. 네. 고용할 사람이 없으면은 누가 고용을 할까요? 아, 여기가 그 제가 페이스북에 많이 올리는 사진 중에 하나가 요 LAX In-N-Out 그 이쪽 옥상일 거예요. 이 몰 옥상인 것 같은데 거기서 찍어 갖고 이제 페이스북에 올리는 게 있어요. 그걸 제가 공유를 많이 하는데 지금 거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밤새 <laughs> 와이프 때문에 아주 잠 못 잤더니 피곤하네요. 지금 여기 In-N-Out이죠. In-N-Out 지붕이 보이게, 건물이 보이게 해갖고 사진을 찍는데요. 착륙 사진이죠. 멋있어요. 아, 정말 오늘 공항 한가하네요. 애들이 50분에 도착이라 그랬으니까 조금 연착된다고 보면은, 예. 아, 비행기 뜨네요. 어디로 가나요? 아하. 올해 목표 하나 또 무조건 한국 가는 거야. <laughs> 고향 가야죠. 2년째 못 갔네. 2년째. 아, 참. 작년 1월달, 아, 재작년 1월달 나가서 2월달 들어와서는 지금까지 지금 이러고 있네요.
살짝 좌회전입니다. 800피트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미국은 영어를 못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요.
우회전입니다.
저도 영어를 전혀 못하지만 이 그림이 있어요. 번호나 그림. 지금도 보셨죠? 이게 입국은 비행기가 아래로 내려가는 거고 출국은 비행기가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남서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우리 아들이 델타를 타고 온다는데 델타 내리는 쪽에 파킹을 해야 돼요. 이 LAX 와보면은 정말 파킹이 잘 돼 있어요. 정말.